어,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뭐 여러 가지 오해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하게 되는 어, 착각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세상을 세-, 심판하실 때, 세상을 심판하실 때 주된 이유가 아, 세상의 그 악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어, 것입니다. 어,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혼란에 빠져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십니다. 그걸 동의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아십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이 자기적으로, 아, 자기중심적으로 살 수밖에 없고 이기적으로 살 수밖에 없으며 선을 악으로 둔갑시킨다는 것을 하나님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늘 그래왔습니다. 하나님은 그것 때문에 세상을 심판하지는 사실 않으십니다. 물론 그것이 극도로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관심 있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그렇게 선을 어겨가면서 건강하지 못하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 거기에 관심이 있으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더 관심이 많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적어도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였고 그래서 세상과는 다르게 살 수 있는 여러 가지 근거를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은 세상에 대해서 요구하는 것보다 그리스도인 공동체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하는 바가, 기대하시는 바가 훨씬 큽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사실은 하나님께서 책임을 물으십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다른 분들과 공유해 보세요. 그리고 하나복 채널을 구독하시면 저희가 새로운 영상을 계속 업데이트하는데 그것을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